여러분 안녕하세요. 손창현 형용사, 형용사. 이건 기본이잖아. 형용사 너무 중요하잖아. 형용사는 무엇이라고? 영어로 adjective. 뭐라고요?
Adjective.
adjective. 알겠지?
네.
형용사는 adjective고 형용사는 무엇 역할이 뭐야? 명사 뭐라고?
따까리.
아, 명사 따까리, 따까리, 따까리란 말이 그 어디 영어예요? 어디 말이죠? 일본 말인가?
그럴 거예요.
아, 그래요? 일본어를 추방합시다. 추방합시다. 자, 명사의 쫄병이에요. 명사 쫄병. 알겠지?
네.
그러니까 명사의 쫄병으로 명사를 꾸며주는 거야. 명사 꾸며주는 거. 알겠지? 형용사는. 그런데 형용사는 명사 꾸며주는데 명사가 있으면 어디에서 꾸며주냐면 명사 앞에서 꾸며주거나 뒤에서 꾸며주거나 무엇? 이 형식에서 주어 동사 다음에 무엇? 주어 보충어. 알겠죠?
네.
주어 보충어에서 형용사가 쓰이거나, 자, 명사 앞이나 뒤. 그 다음에 주어 보충어, 목적어 보충어. 자, 목적어는 주어 동사 오형식이죠? 목적어, 목적어 보충어에서 바로 사용될 수 있다. 알겠지? 형용사는 자, 명사 앞이나 뒤, 주어 보충어, 목적어 보충어. 이를테면 the, 아니, man은 man이야. Man은 man인데 어떤 남자 handsome한, handsome, handsome. 그러면 뭐야? handsome이 무엇을 꾸며주고 있어? 명사 앞에서 꾸며주고 있죠?
네.
명사 앞에서 꾸며주는 형용사. 이를테면 friendly, friendly.
Friendly.
바로 friendly 친근한, 친근한 바로 boy. 바로 그래서 friendly가 뭐를 꾸며주고 있어요? Boy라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죠?
네.
그래서 명사 앞에서 꾸며주고 있죠.
네.
그 다음에 명사 뒤에서도 꾸며줘요. 어디에서도 꾸며준다고?
명사 뒤.
이를테면 boy는 boy야. Boy, 소년은 소년인데 friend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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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iendly. 무엇에 있어서 with 바로 helping, helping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한. 그래서 뭐냐면 others라고 합시다. others. 그런데 언제 명사 앞에서 쓰이고 언제 명사 뒤에서 쓰여요? 봐봐요. Friendly, friendly boy. 이렇게 형용사가 혼자 나오잖아. 물론 여기에 뭐 the라든가 이런 것도 붙을 수 있어요. The. 그러나 the는 이게 맨 앞에 쓰는 한정사라고 그러는데 이런 the나 뭐나 뭐냐 이런 것들은 쓸 수가 있어. 근데 어쨌든 friendly라는 명사가 혼자잖아. 여기도 handsome 명사 혼자잖아. 뭐가 오던가 the가 온다 하더라도 이렇게 형용사가 혼자일 때는 어디에 썼어요? 명사 앞에 썼어요.
네.
알겠죠? 그런데 봐봐요. 여기는 소년은 소년인데 friendly, 친근한 소년이야. 아주 친절한.
네.
무엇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그래서 friendly에 이렇게 딸려 있는 단어들이 있는 거야.
네.
Friendly에 딸려 있어서 단어가 즉 friendly 혼자가 아니야.
네.
혼자가 아닐 때는 앞에서 꾸며준다, 뒤에서 꾸며준다? 뒤에서 꾸며준다. 알겠죠?
네.
똑같은 friendly지만 여기는 명사 앞에 쓰였지만 여기는 뭐야? 명사 뒤에서 쓰였죠. 왜 그러냐면 friend에 이렇게 딸려 있는, 그래서 형용사 덩어리가 이렇게 길 때는 바로 어디에서 꾸며준다? 뒤에서 꾸며준다.
뒤에서.
그 다음에 그래서 명사 앞에서 쓰이거나 형용사는 명사 앞에서 쓰이거나 어디에서 쓰이거나 명사 뒤에서 쓰이거나.
뒤에서.
됐어요? 명사 앞이나 명사 뒤. 알겠죠?
네.
그 다음에 주어 보충어. The boys, 그 소년은 is 바로 friendly, 바로 친절하다. 뭐 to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하다 할 때 the boy가 주어잖아요. Is가 동사죠.
네.
Friendly가 뭐예요? 바로 주어를 보충 설명한 뭐예요? 주어 보충어죠.
네.
그러니까 주어 보충어 자리에 이렇게 뭐가 형용사가 쓰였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목적어 보충어. 바로 그의 his parents, 그의 부모님은 만들었어요.
네.
누구를? 그를 무엇으로 만들었어요? Friendly하게, friendly. 바로 친근하게, friendly, 친절하게, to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그래서 his parent가 주어죠. Made가 동사죠. Him이 목적어죠.
네.
Friendly가 목적어 보충어죠. 알겠죠?
네.
됐어요? 그래서 정리합시다. 형용사는 명사의 앞이나 뒤. 그 다음에 뭐야? 세 번째 주어 보충어. 뭐라고요? 뭐라고?
주어 보충어.
주어 보충어. 주어를 보충 설명한 주어 보충어 자리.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다? 목적어 보충어이다. 알겠죠?
네.
목적어 보충어이다. 그러면 자, 단어 다른 단어 예를 들어서 무엇? 바로 quiet. Quiet라는 quiet 뜻이 뭐예요? 바로 quiet.
조용한.
이게 조용한이란 형용사잖아요. 조용한 형용사. 형용사는 네 군데 쓰인다. 예를 들어서 조용한 장소 그럼 뭐겠어요? 조용한 장소 quiet, quiet 무엇 장소니까 place 쓰면 되겠죠. 물론 앞에 뭐를 뭐 a라든가 뭐 the라든가 뭐 이런 말 쓸 수 있어요. Quiet place. Quiet가 명사 하나잖아요. 아니 형용사 하나잖아요.
네.
단독일 때는 앞에 쓰인다. 다만 a나 the 뭐 이런 것들은 빼고요. 그 다음에 그런데 어떤 장소는 장소예요. 자, 여기는 명사, 자, 명사 앞이고 명사 앞에서 자, place란 명사 앞에 쓰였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명사 뒤에서 쓰이는 거. 명사 뒤.
네.
예를 들어서 장소야. Place. 장소는 장소인데 누구에게 조용한? 어떤 환자들에게 조용한. 환자들에게 조용한. 그러면 조용한은 quiet잖아요.
네.
Quiet인데 누구에게? To the 그 patient. 환자들에게 조용한. 그래서 quiet가 형용사가 뭐야? Place라는 명사 꾸며주고 있죠?
네.
그래서 근데 왜 이게 뒤로 넘어왔냐면 to the patient가 조용한, 환자들에게 조용한 해가지고 이게 quiet라는 형용사 혼자만 온 게 아니라 뒤에 걸려 있는 게 있어요. 즉 단어가 두 개 이상일 때는 이렇게 뒤로 넘어가서 꾸며주는 거예요. 알겠죠?
네.
여기에 a나 이런 것들이 붙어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quiet라는 말을 다 quiet라는 형용사로 예를 들어서 그 장소는 조용하다라는 the place, 그 장소는 조용하다 is quiet. 뭐라고? Quiet. 됐어요?
네.
그러면 the place가 주어죠. is가 동사죠. Quiet가 뭐야? 주어를 보충 설명하죠.
네.
알겠죠? 그래서 quiet가 주어를 보충 설명했다. 그래서 바로 이 형식에서 주어 보충어 자리에 쓰였죠? 3번은 뭐라고? 주어 보충어, 주어 보충어, 주격 보어라고 보통 말해요.
보충어.
주격 보어란 말은 주어를 보충 설명한다. 알겠지? 주격 보어. 헷갈려요? 안 헷갈려요?
야.
주어를 보충 설명한다. 주격 보어. 이해됐죠?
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목적어 보충어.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말. 그러니까 목적어 보충어는 보통 뭐라고 말해? 목적격 보어. 뭐라고요?
목적격 보어.
목적격 보어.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말이다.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데 이를테면 그들은요, they, 그들은 바로 keep 유지했어요. kept 유지했어요. 무엇을? The place를, 그 장소를 어떻게 유지했어요? Quiet한 상태로, 조용한 상태로.
조용한 상태.
그러면 quiet가 무엇에서? 자, they가 주어죠. kept가 동사죠. The place가 목적어죠. 됐어요?
네.
The quiet가 뭐야? 목적어를 보충 설명, 목적격 보어죠.
네.
자, 형용사는 명사의 쫄병으로서 정리합시다. 어디 어디에서? 명사 앞이나 뒤 주어 보충어, 목적어 보충어 자리에 쓰인다. 알겠죠?
네.
됐어요? 형용사 정리합시다. 뭐라고요?
주어 앞이나 뒤에서.
주어가 아니지요.
에, 명사 앞이.
주어뿐만 아니라, 오케이. 명사는 주어, 목적어, 보충어 이런 데 쓰이잖아. 주어 자리나 목적어 자리나 보충어 자리에 있는 무엇?
명사.
명사의 앞이나 뒤 주어 보충어, 목적어 보충어 네 군데 쓰인다라고 하는 거 반드시 기억하기 바랍니다. 알겠죠?
네.